나도 배우자 찾기 한번 해보고 싶다. 음. 어, 뭐야, 플레임님이다.
블러상.
<laughs> 뭐야, 플레임상. <laughs> 책 있으세요, 플레임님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있어요?
없어요.
어, 어, 그럼 있는 게 뭐예요?
저요?
뭔가 저한테 도움될 만한 거.
저는 가진 게 없어요.
그럼 그거 뭐예요?
곡괭이?
그거 얼마예요?
이거 제 건데요?
아, 아, 아.
이거, 아, 제 친구가 준 거예요. 아! 블러님 또 친구 소개시켜줄까?
어, 좋죠. 버추얼임?
저, 하, 일로 와봐.
여자임? 이쁨?
블러씨, 돈 얼마나 있어요?
예.
내가 소개시켜줄게, 원하는 스타일로.
말이 이상하지 않아요? 일단 칠만 원 정도 있어요.
<laughs>
<laughs>
아, 음, 일단은 블러님한테 누구 소개시켜줄까?
전 누구든 좋아요.
아, 근데 돈이 없잖아, 당신. 나한테 소개비는 줘야 될 거 아니야.
소개비. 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스타일을 말해봐. 내가 여기, 여기 사람들 거의 다 깨고 있으니까.
스타일? <laughs> 뭔가 이상한데 말이. 일단 단발?
아니, 부르면 다 와, 내가.
금발?
어?
둘 중에 둘 중에 하나만이어도 돼.
단발, 금발이면 헤이? 헤이가 진짜 이쁘거든.
헤이가 누구지?
헤이로 말하자면 최근에 노래 경연대회에서 일 위를 했고, 금발에게 속눈썹이 굉장히 길고 짙어.
와,
어, 아무튼 헤이가 괜찮아. 그리고 좀 개방적이야. 사람들을 만나는데 좀 개방적 이인 것 같아.
뭔가 말이 계속 이상한 것 같은데 이게.
그리고 블러님 엠비티아이 뭐야?
예, 예.
내가 맞춰볼게.
네. 인프제예요.
아! 아니 기다려봐.
<laughs> 왜요?
제이는 좀 의외인데? 그냥 보통 사람들 제이가 잘 없어.
그런가?
인프제랑 잘 어울리는 사람을 좀 소개해줄까?
이거 아까 그럼 여성 소개비가 그 중매 이런 건가? 그러면?
뭐 아무튼 그냥 소개비?
아,
만약에 그게 실패하면 잘 안 되면 내가 에이에스까지 해줄게. 잘 아, 아는 사람 맞아.
아이에스까지. <laughs> 좋다, 좋다.
그리고 사람들 안 만나봤지? 계속 농사만 하고 다녔지?
많이는 못 만나봤음.
아, 나는 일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하루 종일 사람만 만났거든?
한량이네 그냥.
음, 그래서 아는 사람이 좀 많아.
음.
블러상 내가 볼 때 젠틀바가도 좀 인기 많을 것 같아. 왜냐면 목소리도 좀 좋고 노래 잘하잖아.
아, 벌써 거기까지 알선을?
그냥 보면 바로, 난 그냥 보면 바로 스캔해.
거기서도 뭐 받기로 했어요?
블러상!
젠틀바. 예, 예.
블러상 우리 모임에 들어올래?
무슨 모임이네. <laughs>
내 동료가 되라. 우리 친목 모임이야.
멤버는?
멤버는 아직까지는 여자밖에 없어.
하겠습니다.
좋아요. 블러상은 노래를 잘하고 매력 있고 목소리도 좋고 약간 좀 꼼꼼하고 일을 잘하니까 총무 어때요?
총무, 제일 신입이 총무를.
음. 아, 근데 블러 씨는 사랑하지 마.
아, 너무 어려운데?
사랑하지 마요. 상처받을까봐 무서워.
아, 이거 약간 그 같은 모임에 들어가지고 이제 인생 조언을 해주는 건가? 나 총무니까 이제.
음, 음.
그러면 소처럼 일하고 있을 테니까 친목회 집합 딱 하면은 귓속말 주세요.
오케이, 그러면 일단 일하다가 좀 적적하면 본인 원하는 스타일 좀 말해봐요.
<laughs> 오케이, 이따 봐요.
오케이, 이따 봐요.
Thank you. 오, 헤이님?
아니, 큰일 났어요.
필요한 거 있으세요? 저 netherite 두 개 있고요.
아니, 아니, 저 다 있는데.
가, 감옥 <laughs>
아니, 있음, 있음.
아니, 저 소개시켜준다 한 거 아니었어요?
음.
다른 여자랑 이야기하고 있는데?
아니, 그, 아니, 저 거래 중이에요, 거래 중.
아니 헤이씨, 남자가 비즈니스 하는 건 좀 이해해야지.
저,
감사합니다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
음, 어, 네, 있으면 말씀드릴게요.
저도 말할게요.
그럼 데이트 잘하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수고.
헉.
다른 사람한테 한눈 안 팔고.
<clears throat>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근데 왜 두 명이야?
들으셨
일단은 헤이씨 한번 봤어요, 블러쉬?
네.
오늘 꾸미고 왔는데.
침을 흘리고 계신데?
아, 아, 아니, 침을 흘리고 있으면 닦아줘야죠.
<laughs> 아, 헤이씨가 이게 좀 남자, 그 남자 안 만난 지 좀 돼가지고.
<laughs>
아, 아, 약간, 음.
근데 그만큼 이렇게 지조 있는 여자라는 거죠. 아무 남자를 안 만나는 그런 사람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아하.
근데 둘 다 아이라 가지고 헤이씨가 좀 부끄럽다면서 친구를 데려온대. 그래서 이 대 이를 하자는 거야.
아, 이 대 이를.
근데 나는 알다시피 이제 사랑 안 한단 말이야.
지금 그러면 그 노노사랑 일 일차.
아니 진짜 블러쉬, 나 진짜 블러쉬니까 소개시켜주고, 나 오늘 착장 보고 진짜 소개시켜주기 싫었어.
사랑 안 한대요. 노노사랑 일 일차라며.
근데 너무 너무 이- 너무 이쁘잖아.
그걸 포기할 만큼 고우시다.
너무 이쁘잖아.
그 일 일차도 포기하.
아,
네, 반가워요.
아이들의 숨막히는 대화.
아우, 아이, 부끄러워라. <laughs>
블러쉬가 사실 버추얼에 좀 관심이 많아.
아, 진짜요?
네.
좋아합니다. 아니, 노래 일 등 하셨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
아, 맞습니다. 네, 이번 노래자랑 예, 일 등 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어, 혹시 영상 있나요?
불러드릴 수 있어요, 지금.
지금?
어? 그럼 우리 좀 프라이빗한 곳으로 갈까요?
네, 그
여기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.
아, 처음부터 집은 좀.
헤이씨 집으로 가도 돼? 고양이 구경 좀 하러 갑시다.
감블러님 괜찮으세요?
갑시다.
아, 알겠습니다.
아니 블러쉬 되게 마음에 들었나 보다. 아니 왜 초면부터 집으로 가자고 하네.
아니, 초대하니까 뭐, 음, 초대하는 김에.
혹시 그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신가요?
음, 그럼 잔잔한 노래 어때요? 잔잔한 노래.
어, 지금 혹시 제 목 상할까봐 배려해 주시는 건가요?
왜 안 앉아주지 근데?
첫 곡이니까.
블러쉬 제일 앞에서 봐.
당연하지.
아니 근데 블러쉬 답가 가나?
어, 근데 감블러님도 노래를 저, 정말 잘하신다고.
<laughs> 아니, 근데
아 진, 진짜 잘해.
아, 그거는 헛소문이고 제가 코로나 걸려가지고 목이 갔어요.
<gasps> 아,
음.
아, 아니 지금 목소리 완전 멀쩡한데?
코로나. 아쉽다.
내가 그 블러쉬가 둘이서 노래 맞추기 하는 거 막 들었어.
응, 응.
나 남자인데도 노래 너무 잘 불러서.
아.
오늘을 위해서 들었구나. 오늘 날 사회적으로 매장시키려고 빌드업을 그렇게.
<laughs> 아니 블러쉬 내가 좋아하는 거 알잖아.
아, 그 저도 좋아하죠.
뭐야, 그럼 둘이
아니 아니야. 나 남자는 나 나 완전 여자 좋아해.
아, 근데 아니야, 아니야. 나는 근데 나도 남자는 좀, 음, 어, 나 완전 그 있는 사람.
나도 좀 보수적인 사람이야.
나도 나도 좀 보수적인.
들리나요?
젠장 감블러.
젠장 플레임 고맙다.
<laughs> 이제 정숙.
아, 잠깐 저작권.
야.
여기 혹시 저장해도 되나요? 집.
아, 네네. 아, 당연하죠.
블러쉬 뭐라고 저장할 거예요?
와, 더 보고 있을게요.
지글지글지글.
됐습니다.
지글지글지글.
네.
아!
어, 우리 집.
우리 집 혹시 이거 나중에 우리 집 이, 우리 집 삼 막 이런 거 생기는 거 아니겠죠?
아, 아니야. 무슨 소리야. 무슨 소리야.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헤이씨, 헤이씨, 내가 소개시켜준 블러쉬를 뭘로 보는 그런 사람 내가 소개시켜줄 것 같아?
예, 예. 네.
이게 플레이님한테 소개를 받아서 그런 이제 이미지가 씌워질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.
어.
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
블러쉬, 블러쉬는 나랑 다른 사람이야.
음.
플레임상이랑 달라요?
음, 되게 건실한 청년이야.
음.
농사 짓다 왔습니다. 소처럼.
음, 이, 이 근육 봐.
아, 진짜 근데 캐릭터만 봐도
이 전완근 봐.
어, 캐릭터만 봐도 느껴집니다.
아니 뭐 완전 나무 같아.
음, 음.
자주 듣습니다. 그런 소리. 음.
우직하고, 음.
목석, 목석 같은 청년.
우직한 청년. 고마워요, 플레임님.
둘이 헤이씨랑 블러쉬는 뭐 오늘 뭐해요?
소개시켜주셔서. 오늘 뭐 있으시나요?
어, 저, 저 데이트 있는 것 같습니다.
데이트요?
아,
예.
아, 늦었네요.
블러님이랑요.
아, 저랑! 아, 나 롤 해야 되는데? 제가 아, 롤 하시나요, 혹시?
어, 헤이즈 롤 좋아하는데.
아, 네, 저 롤 잘 못하는데
헤이드 롤 좋아하는데.
티어 어디에요?
괜찮나요? <laughs> 브론즈 같은 실버인데 괜찮을까요?
아, 브론즈 실버. 괜찮아요. 주변에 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정도면 충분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음, 네.
블러쉬, 블러쉬, 요트.
아, 이런, 이거.
둘이서 롤로 데이트.
그러면, 음, 두 분 가시나요?
아, 저,
아,
가나봐.
저는 이제 일정이 있어서 가볼게요.
일정이 있어가지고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고마워요, 플레임님. 그러면 잠깐 그 보트 타러 가보실까요?
네. 좋아요, 좋아요.
가기 전에 오리배 한번 타시죠. 운전할게요. 면허 있습니다. 제가 음, 뭔가 심심할 때마다 연락드려도 되나요?
많이 바쁘신가 봐요. 네네. 네네.
귓속말로?
아, 그럼 저는 기다리고 있을게요. 긴, 항상 보면서.
다음엔 제가 침 닦아드릴게요.
아, 좋아요.
그때까지 흐르고 계세요. 네.
아, 그러면 그때까지 예, 이러고 있겠습니다.
네.
<laughs> 닦아주러 오시는 거죠?
그럼요, 그럼요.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.
기다리고 있...